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우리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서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아마 몇몇 발암물질은 익숙할 수도 있지만 의외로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접하는 것들이 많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이 영상을 통해 일 급 발암물질이 무엇인지, 어떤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지, 그리고 우리의 건강을 위해 어떤 예방 조치를 취할 수 있을지 깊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. 일 급 발암물질이란 무엇일까? 더블유에이치오 산하 국제암연구소 아이에이알씨는 발암 가능성을 기준으로 물질을 다섯 개의 그룹으로 나눕니다. 이 중에서 일 급 그룹 일은 인체의 발암성이 명백히 입증된 물질에 해당합니다. 수많은 과학적 연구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암 발생과의 관계가 확인된 물질들인데요. 이는 더 이상 가설이 아닌 명백한 사실로 인정받은 위험 요인들입니다. 왜 이 그룹이 중요한가요? 암 예방과 건강관리를 위해서는 이런 위험 물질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입니다. 우리 주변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누구나 관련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. 이. 대표적인 일 급 발암물질의 사례. 다음은 우리의 일상에서 비교적 흔히 접할 수 있는 몇 가지 일 급 발암물질들입니다. 담배 연기. 담배는 폐암, 구강암, 후두암 등 다양한 암의 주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직접 흡연은 물론 간접 흡연도 암 발생률을 높입니다. 알코올 음료, 술은 간암, 식도암 등 여러 소화기계 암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. 특히 과도한 음주는 암 발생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. 석면, 건축 자재로 사용되던 석면은 폐암과 흉막암의 주요 원인입니다. 과거에는 흔히 쓰였지만 현재는 대부분의 국가에서 금지되어 있습니다. 자외선 유브이 방사선. 자외선은 피부암, 특히 악성 흑색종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야외 활동 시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가공육, 햄, 소시지, 베이컨 같은 가공육 제품은 대장암과 연관이 있습니다. 세계보건기구는 가공육의 섭취를 줄이도록 권장합니다. 기타 발암물질, 포름알데하이드, 배기가스, 공업용 화학물질 등 다양한 환경적 요인도 포함됩니다. 삼. 우리의 일상 속 발암물질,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? 이제 가장 중요한 예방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? 다음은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팁들입니다. 금연 및 간접 흡연 피하기. 흡연은 전 세계적으로 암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.
흡연자는 금연을, 비흡연자는 간접 흡연 환경을 최대한 피해야 합니다. 적정 음주, 알코올 섭취를 줄이는 것은 암 예방뿐 아니라 간 건강을 지키는 데도 중요합니다. 자외선 차단, 야외 활동 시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고 강한 햇빛은 가급적 피하세요. 건강한 식단, 가공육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섬유질이 풍부한 식단은 대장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정기 건강검진, 암은 조기 발견이 매우 중요합니다. 연령 및 건강 상태에 맞는 검진을 정기적으로 받으세요. 여러분, 오늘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에 대해 알아보고 우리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어떤 행동을 실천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발암물질은 우리의 삶에서 완전히 피할 수 없는 경우도 많지만 오늘 들으신 정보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신다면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혹시 여러분만의 건강관리 팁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. 여러분의 의견은 이 채널과 다른 시청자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모두 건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